걸어서 오셨어요?
예.
어디인데 집이?
제가요, 만 이 년을 걸었어요.
어,
아들이 나를 데리고 다녀서.
어,
그래갖고 이렇게 차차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예.
우리
엄마 나이가 몇이요?
구십둘이요.
구십둘이시고.
예.
근데 이거, 이걸 한번 빼보세요.
예?
이거, 이거를, 마스크를
마스크.
야, 마스크를요.
한번 빼보세요.
감기가 좀 있어서.
어, 아이고, 얼굴이 막, 저,
<laughs>
고우시다.
저, 이, 저 피부도 굉장히 고우셔. 어, 우리 그러면 저기, 저, 아들, 딸이 몇이나 돼요?
칠남매요.
와, 칠남매.
칠남매 다 자기가 병원에도 안 가고 제대로 낳아서 키웠어요.
어,
그래갖고 다 남은 여에 시키고
어,
제 아, 아저씨, 아버지, 요 아들이 다 모시고 다니면서 그렇게 운동을 시켜서 다 둘이 다 좋아요. <laughs>
어. 아이고, 우리 그러면 저 몇째 아들이에요, 몇째 아들?
고우시다.
여가요, 넷째요.
어, 넷째.
예.
넷째 아들이 최고네.
예. 이 아들이요,
어마.
어,
진짜 말을 하려면, 아이, 꿈에요.
응,
높은 하늘에서 비행기말로 떠서, 높은 하늘에서, 하늘도 높은 하늘에서 비행기처럼 더 높게 떠서 와요.
어, 어, 어.
그래갖고,
아들이, 어,
야,
예, 우리 집으로 돌아서요.
어.
태맹이요, 태맹.
아,
태명,
아, 그래, 예.
태몽이, 어,
태몽이,
그래갖고 우리 집으로 돌아서 이러고 저를 이렇게 아무리 가기 싫어해도 어찌가든지 데리고 가재.
어마 세상에.
어,
지가 환자 몸으로 안 가, 안 가고 꼭 엄마를 그러고 데리고 아버지 모시고 그러고 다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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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럼 지금 아버지도 계시, 아버지도 계시고?
예,
구십삼 세.
아버지 구십삼 세?
아버지는, 아버지는 한 살 더 자셨어요, 나보다.
오늘 아버지도 모시고 오지.
저기 안 모시고 왔어요.
<laughs>
에?
저 사모님이 엄마가 모시고 오라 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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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머나, 두 부부가 이렇게 살아생전 계시네.
아버지는 더 건강하셔요.
음, 손도 따뜻하네. 손도 따뜻해. 어,
아유, 젊었을 때 엄청 고우셨겠다.
그래갖고
음,
젊어서나 지금이나 그 좀 다리 이래서 못 걸는 거 그것뿐이었어요.
음, 음, 음,
그랬는데 이렇게 못 걸었는데 아들이 그렇게도
음,
강력하게.
지도하신 분한테 그렇고 머시기해서 꼭 그대로 지가 그렇고 밤이나 낮이나 그 연구만 하고 살아요.
음, 음,
저렇고 부모
어,
음, 어머,
모시는 거.
어,
그러니까 진짜로 우리 아들, 저밖에 없는 우리 아들이.
효자.
그러니까네. 어, 아이고, 어머니 하여튼 최고입니다, 최고.
그 멋있다.
이렇게, 어, 그 어려운 상황에서 다 치유되셨으니까,
테스팅 하나, 하나 둘 셋.
예.
이제 앞으로 계속, 저 맨발 계속 하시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아드님하고 같이, 그러면, 그러면 이제 뭐, 백 살 이상까지 훨씬 건강하게 사실 거예요.
저희, 저는 강남지회장 남양호라고 하고요.
예. 너무 고마워요.
어,
음.
그리고 어, 지금 저희 어,
어,
그래요. 네. 나중에 다시 한번.
맹구권의 맹구권의 분위기를 이끄는 분이
아, 조금 있다가 이제 우리 저
내비냐, 내비.
어, 배터리 없어요? 제
신발을 모두 벗어버리고 한 번 더 할게요. 신발을 모두 벗어버리고 신나고 행복하게 신나고 행복하게 걸 세상 즐겁다. 세상이 즐겁다.
기분도 좋으세요?
네?
기분도 좋아?
좋아요.
신발을 모두 벗어버리고
네? 소리가?
저희 생활 듀엣이 작곡한, 작사하고 작곡한 맨발 행진곡, 맨발 걷기 국민운동본부 공식 행진곡. 예, 이 행진곡으로 전 국민, 전 세계를 맨발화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맨발 행진곡.
맨발로 맨발로 걸어요, 신나게 걸어요. 우분투 인타행 함께 손잡고 네가 있기에 내가 있고 내가 있기에 네가 있네. 모두 함께 행복한 세상 만들자. 하나 둘 셋 넷. 맨발로 걸어라. 맨발이 나를 살렸다. 힘찬 발걸음 맨발의 즐거움 우리 함께 느껴요. 건강한 맨발 행복한 세상.
세상으로. 맨발로 자연 속에서 웃음꽃 피워 내가 행복해야 나도 행복해. 행복을 걷는 소중한 시간, 서로 돕는 마음 함께 걸어가요. 하나, 셋, 넷. 맨발로 걸어라. 맨발이 나를 살렸다. 힘찬 발걸음 맨발의 즐거움 모두 함께 느껴요. 건강한 맨발 행복한 세상으로. 네 발이 땅에 닿는 순간 기적이 시작돼. 작은 발걸음이 세상을 바꾸네. 하나, 둘, 셋, 넷. 맨발로 걸어라. 맨발이 나를 살렸다. 힘찬 발걸음 맨발의 즐거움 모두 함께 느껴요. 건강한 맨발 행복한 세상으로. 맨발 걷기 국민운동 맹구포 모두 함께 맨발로 맨발로. 네.